수십 명의 헐리우드 유명 인사들이 연대하여 BC주 북부의 코스트 가스링크 파이프라인 프로젝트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시티 내셔널 은행의 모 회사는 캐나다 알비씨 은행입니다. 헐리우드 유명 인사들은 알비씨가 파이프라인 프로젝트에 자금을 조달하고 원주민의 권리를 무시하고 있다며 No More Dirty Bank 캠페인의 일환으로 알비씨의 파이프라인 프로젝트에 대한 재정 지원을 즉시 철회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서명자 중 한 명인 마크 러팔로는 세계가 기후 위기에 직면함에 따라 은행들이 역사의 오른쪽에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은행들이 역사의 바른 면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그 시작은 코스탈 가스링크 자금 조달을 즉시 철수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마크 러팔로뿐 아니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벤 스틸러, 타이카 와이티티, 스칼렛 요한슨, 아바 듀버네이, 조아킴 노아 등 유명 배우, 음악가, 프로듀서, 운동선수, 그리고 다른 예술가들이 서명에 동참했습니다. 와스웨튼 지역의 원주민들은 송유관이 자신들의 영토를 통과하는 건설에 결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송유관이 원주민들의 세습적 권리를 침해하고 그들의 땅, 하늘, 물을 위협하고 원주민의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마크 러팔로는 또한 알씨엠피가 원주민들의 인권에 대한 약속을 했지만 여전히 베트스웨텐 지역의 송유관 설치에 자금을 대고 있으며 비폭력 원주민 시위대와 언론인들을 폭력적으로 체포해 구금하고 있다며 송유관 설치를 철회할 것을 주장했습니다.